8페이지 평화지역 시설 현대화 사업에 대해서 간단히 좀 여쭈려고요.
예.
저기 사업비가 2021년도하고 2022년도하고 비교했을 때 감액이 된 거죠? 3,400, 아니 34억이.
그 사업비 비교 지금 말씀하세요.
네네, 네.
사업비가 올해 사업비는 이제 20억인데 여기에는 자부담이 이제 4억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순수한 이제 도비하고 군비만 따지면 16억이 되겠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그 작년에서 올해로 이제 넘어온 2월액이 있습니다.
네, 2억은.
32억 정도 돼서 16억하고 32억을 합하면 48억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그 48억의 재원으로 올해 그 사업을 추진했습니다. 그래서 155개소를 완료를 했고 현재 122개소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남은 잔액이 약 한 12억 정도 이제 남았습니다. 이 부분은 이제 올해 할 수 없기 때문에 부득이 이제 내년으로 2월에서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 이게 굉장히 호응도도 좋고, 코로나 이전부터 굉장히 그 상경기가 침체돼 있었거든요.
예.
근데 이런 혜택으로 인해서 굉장히 그 어떤 활력소도 되고 했는데, 여기 그 사업 내용에 보면은 그 시설 개선 사업에 뭐 건물 도색도 들어가 있고 하거든요.
네.
근데 제가 알기로는 조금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, 어떤 그 저기 지원하는 데 있어서 시설하고 할 때 어떤 규제나 이런 뭐 기준이 있는가 싶어서요.
예, 이제 뭐 다른 기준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그 사업비 100%를 가지고 70% 이상을 내부에 써야 됩니다. 내부.
내부에만.
예.
네.
그리고 외부에는 30% 미만으로 써야 된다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.
근데 이 처음에 시행할 때는 같은 경제과 소속이었는데 정말 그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데 내가 그 뭐 내부 인테리어가 필요하면 내부 인테리어를 했고, 또 사실은 생활 환경 개선이라는 게 외관도 좀 깨끗해야 되거든요.
예.
그래서 외관에 도색이나 뭐 이런 걸 하려면은 규제를 했어요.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. 근데 그 전에는 그런 규제가 없이 정말 그 영위하고 사업하는 사람이 필요한 거를 전액 알아서 할 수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제가 알기로는 좀 지원자가 점점 조금씩 감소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자영업자들은 자기 건물에 자가 건물인 사람은 괜찮아요. 하지만 임대나 그 빌려서 전월세 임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타 건물에다가 내가 필요한 거 아니고 내 건물이 아닌데 많은 투자를 하고 싶지 않거든요. 그리고 영업을 하려면 정말 내가 필요한 기구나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전에 시책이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, 저는. 그게 실질적인 소상공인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여쭤보는 거고.
예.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게 이제 예전에 도비 보조 전에 저희가 이제 그 군비로 한 3년간 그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는 이제 우리 군에서 어떤 그런 지침들을 자유롭게 좀 이렇게 할 수가 있었는데, 우리가 도비 보조 사업으로 이제 이게 전환이 되면서 도에서 뭐 요런 요렇게 해라 뭐 이렇게 지침을 내려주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그 지침에 의해서 따라서 하다 보니까 아마 그런 현상이 발생한 것 같아요.
아주 제일 처음에는 철원 군만이 할 때는 1,000만 원을 지원해 줬어요. 50% 자부담으로 해서 2천만 원에서 1,000만 원까지 50% 자부담. 근데 평화지역 이거 시설 현대화 사업이 되면서는 그때 그 처음 시행할 때는 안 그랬어요. 20% 자부담이고 또 이렇게 정말 필요로 하는 거를 할 수 있었으니까 굉장히 호응도도 좋았고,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한 기대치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이 지원을 했거든요. 근데 말씀하시다시피 건물 도색을 30% 안에서 하려면 그 금액에 맞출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실예로 저도 창문 틀만 하고 말았어요. 거기다 맞추려니까. 근데 이거는 환경 개선 사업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부분에 변화를 주고자 하면 실질적인 그 필요할 만큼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이거는 좀 어떻게 조금 과장님께서 한번
이제 <laughs> 예.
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<laughs> 방법을.
그래서 이제 이번 이제 그 도비 보조 사업이 사실 올해까지 이제 그 해서 끝나는 걸로 이제 도에서는 그렇게 이제 계획을 잡고 있었는데, 접경지역 그 시군들에서 이거 이 사업은 상당히 호응이 좋고 괜찮은 사업이기 때문에 지속돼야 된다 하고 이제 지사님께 계속 건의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이 사업이 이제 도비 보조 사업으로 계속 이어나갈지 아니면은 이제 일본 사업으로 올해까지 해서 이제 끝날지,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아직 저희도 이제 확실하게 알 수는 없고, 단지 이제 내년 이제 뭐 1월 달이나 이제 가보고 나서 그때 뭐 도비 보조 사업 보조를 받게 되면은 그렇게 쭉 이어져 나가는 거고, 도비 보조 사업이 끝나면은 그때는 다시 한번 그 예산 대책을 다시 한번 수립을 해서 의원님들께 보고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게 어떻게든 좀 지원이 계속 지속됐으면 좋겠고요. 또 한 가지, 사실은 어느 정도 지금 그 철원이 관광 1번지화 됐기 때문에 그 관광지 주변에는 굉장히 핫하게 수혜를 보고 있어요. 하지만은 아직도 사각지대에서 정말 어려운 소상공인이 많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자부담이 420%뿐만이 아니라 또 부가세를 10% 200만 원을 내야 돼요. 근데 어느 정도 영업이 되는 데는 세금으로 환급을 받지만은 정말 숨막히게 어려운 데는 그 세금을 내도 부가세 환급을 못 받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더 이중으로 600만 원이라는 돈을 지불해야 되는 입장인데 정말 그 형평성에 맞게 진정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과장님이 만전을 기해서 좀 협조해 주시기를 주문드리겠습니다.
제가 <laughs> 이렇게 그 결정을 막 지어서 이렇게 해드리고 싶은데 <laughs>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여러 가지 그 제반 여건 상황, 예산 뭐 이런 쪽도 다 이제 감안해서 해야 되는 부분이고, 또 이제 지금 뭐 상급 기관에서 내려온 건 거의 지침에 또 따라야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이제 그런 어떤 제약 요건이 많이 있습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 건의 좀 해주세요. 건의 좀 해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하여튼 뭐 최대한 한번 노력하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